여러분, 교회 잘 오셨습니다. 스스로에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교회 잘 왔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어떤 말을 들으셨습니까? 좋은 말 많이 들으셨습니까? 안 그렇죠? 스스로에게 한번 좋은 말 해볼까요? 저를 따라서 한번 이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이렇게 한번 얘기해 주길 바랍니다. 괜찮다. 할 수 있다. 나는 좋은 사람이다. 아무도 얘기하지 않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 말의 스트레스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오면 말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말하는 거 조심하시고 좋은 말만 해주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저를 따라서 한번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우리 집안 순복음교회가 오신 모두에게 은혜와 축복을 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많이 기도해 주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는 저번 주에 이어서 요한복음 3장입니다. 복습이라고 생각하시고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이야기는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죠. 요한복음 3장 3절 먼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문장의 앞과 뒤를 바꿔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거듭나야 합니다. 이 말씀은 오늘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2025년에도 사람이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거듭나셨습니까? 이 말씀은 오늘도 똑같습니다. 거듭나야 합니다. 거듭남은 좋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반드시 거듭나야 합니다. 거듭나다는 영어로는 born again입니다. born, 태어나다, 어게인, 다시. 신약 성경 언어인 그리스어로 보면 아나겐나오입니다. 아나겐나오. 거듭나다라는 뜻은 성격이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좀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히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조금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조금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설명으로 보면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일본어 성경 리빙 바이블의 번역을 보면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크리스천이 되면 내면이 완전히 새로워집니다. 저는 옛날부터 예수를 믿으면 성격도 바뀐다고 믿었어요. 물론 우리 기독교에선 역사적으로 보면 성격은 안 바뀐다 그러더라고요. 성격은 그대로래요. 근데 저는 그거 부정합니다. 아니, 성격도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
사도 바울은 내면이, 성격이 바뀐다고 말합니다. 다시 한번, 누구나 크리스천이 되면 내면이 완전히 새로워집니다. 완전히. 더 이상 지금까지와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새로운 인생이 시작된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를 영접하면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언제 예수님 믿으셨습니까? 저는 예수를 믿은 날을 기억합니다. 그때 저의 인생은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시길 주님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약 80년 전 독일의 양심으로 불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요즘 한국교회에서 굉장히 이분의 책이 다시 읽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신학자이며 목사인 디트리히 본회퍼입니다. 저도 신학교 다닐 때, 한국에서 기독교 교육을 배울 때 이분의 책을 수업 가운데 배우고 읽은 적이 있습니다. 본회퍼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당시 독일의 교회들은 1933년 집권한 나치의 독재에 대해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본회퍼 목사는 루터파 목사님인데, 루터파도 교회에서 히틀러를 그리스도로 찬양했습니다. 교회가 그 유명한 히틀러를 숭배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이라 했습니다. 교회가 정치에 관여하고 히틀러를 숭배케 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찬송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 찬양을 히틀러에게 바쳤습니다. 교회가 주일날 하나님 대신 히틀러를 찬양했습니다. 당연히 본회퍼 목사님은 독일교에 반발하고 나치 독재 정권에 강력히 저항하다. 그리고 1945년 4월 9일 새벽에 처형당했습니다. 그의 나이 39살이었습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젊었을 때부터 천재로 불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거듭난 사람이었습니다. 39에 죽었으나 그러나 그의 말들은 남아있습니다. 그분의 글들은 지금도 남아서 우리에게 영향을 줍니다. 그가 남긴 유언에는 이런 말이 있죠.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영원한 삶의 시작이다. 어디선가 들어본 적 있죠? 본회퍼 목사님이 했습니다. 말하는 것입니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영원한 삶의 시작입니다. 본회퍼 목사님이 살아있을 때 쓴 책에 보면 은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저번 주 주일날 굉장히 많이 생각했던 글입니다. 소개해드리면 하나는 값비싼 은혜가 있고 또 다른 하나는 값싼 은혜가 있습니다. 먼저 값싼 은혜에 대해서 제가 읽은 일본어 책을 한국어로 번역해서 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값싼 은혜는 회개 없는 용서의 설교요.
공동체의 징계가 없는 세례요. 죄 고백이 없는 성찬이요. 개인의 참회가 없는 죄사함이다. 값싼 은혜는 본받음이 없는 은혜, 십자가 없는 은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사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은혜다. 다시 한번요, 값싼 은혜. 본회퍼 목사님 말씀하기를 교회 안에 값싼 은혜가 있다. 교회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값싼 은혜 때문이라고 그분은 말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값싼 은혜는 회개 없는 용서의 설교입니다. 회개하지 않았는데 용서를 설교합니다. 저도 이제 안 하려고요. 공동체의 징계가 없는 세례입니다. 교회가 무질서해지죠. 죄 고백이 없는 성찬이에요. 6월달부터 우리 치바 순복음교회는 죄 고백이 있는 성찬을 하려고 합니다. 개인의 참회가 없는 죄사함, 값싼 은혜는 본받음이 없는 은혜, 십자가가 없는 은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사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은혜다. 반대로 값비싼 은혜가 있습니다. 값비싼 은혜에 대해서 본회퍼 목사님이 이렇게 정의합니다. 밭에 숨겨진 보물이며, 우리 예수님의 비유죠. 그 자체를 위해서는 사람은 가서 가진 것을 모두 기꺼이 팔아버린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주인으로서 지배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은 자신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눈을 뽑아내는 것과 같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눈이 범죄하면 뽑아버리라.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이며 그에 따라 제자는 그 그물을 버리고 주님을 따를 정도의 것이다. 베드로와 안드레, 요한입니다. 값비싼 은혜는 늘 반복적으로 구해야 하는 복음이요, 기도로 구해야 하는 은사요, 두드려야 하는 문이다. 그것은 가격이 높은 것이다. 왜냐하면 사람에게 그 생명을 지불하게 하기 위해서다. 생명을 주기 위해서다. 그것은 은혜다. 그것은 그렇게 해서 처음으로 사람에게 생명 그 자체를 주기 때문이다. 당신은 비싼 값에 사들였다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에게 그 자녀의 생명을 지불하게 했으므로 하나님에게 있어서 값비싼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싼 것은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값비싼 것이다. 그것은 예수를 따르라는 은혜로운 초대로서 우리를 만난다. 독일어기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 개인적으로 깊은 깨달음이 있는 내용이 있어요. 조금 더 소개해드리면 값싼 은혜를 파는 교회, 값싼 은혜를 파는 목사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설교를 듣고 그 교회에서 자기의 죄를 은폐해주는 방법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죄를 은폐해주는 값싼 덮개를 교회에서 발견합니다. 그리고는 자기의 죄를 뉘우치지 않고 죄에서 벗어나려 하지 않습니다. 목사의 설교에 안심합니다. 다시 한번요. 값싼 은혜를 파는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 치바 순복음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값싼 은혜를 파는 교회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길 바랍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죄를 은폐해주는, 자기의 죄를 은폐해주는 값싼 덮개를 교회에서 발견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죄를 뉘우치지 않습니다. 그것이 죄임에도 불구하고 죄에서 벗어나려 하지 않습니다. 반복적인 죄를 짓습니다.
값싼 은혜는 죄인을 의롭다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의롭다 인정한다고 합니다. 자, 굉장히 이 본회퍼 목사님 글 가운데 제가 목회를 시작한 지 30년 정도 되었는데 굉장히 와닿으십니다. 20년 정도 되었습니다. 20년이 좀 넘었죠. 죄를 의롭다 인정합니다. 죄를 괜찮다고 합니다. 집사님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다 용서하셨습니다. 은혜가, 교회에서 말하는 은혜가 모든 것을 알아서 처리해 주는 까닭에 헌금을 드리고 사람들은 안심하고 죄를 짓는다. 어차피 우리 행위는 쓸모없다, 쓸데없다. 예수님이 다 하셨다. 세상은 언제까지는 세상에 우리는 아무리 최선의 삶을 살아도 여전히 죄인에 지나지 않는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산다. 무슨 일을 하든지 세상 사람들과 똑같다. 성도 여러분, 나를 변화시키지 못하는 복음은, 나를 변화시키지 못한 은혜는 값싼 것입니다. 그러나 나를 변화시킨 복음, 나를 변화시킨 은혜는, 나를 거듭나게 하는 은혜는 값비싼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은혜입니다. 우리가 구해야 하는 은혜는 내 성격을 바꾸는, 내 죄를 회개시키는 그 은혜이어야 합니다. 십자가의 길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십자가의 길을 고민해야 합니다. 갈까 말까 고민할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길은 가치가 있습니다. 그 길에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가치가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사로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값싼 것이 아니라 비싼 겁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꼭 희생을 치른 여러분 그런 봉사가 되기, 여러분 희생을 각오하는 그런 기독교인의 삶이 되어서 내 것을 팔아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그런 위대한 기독교인이 되길 주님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로 돌아와서 거듭나기 위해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 말씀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3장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 날 수 있사옵니까? 이걸 일본어 성경 리빙 바이블의 번역을 한번 볼게요. 니고데모는 무심코 말했습니다. 예?
어리둥절하며 다시 태어난다는 말씀입니까? 도무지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나이 든 인간이 어떻게 어머니 뱃속으로 돌아가 다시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니고데모는 예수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사람은 스스로 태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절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스스로 태어날 수 있나요? 없어요. 어머니와 아버지를 통해서 태어났습니다. 이걸 한번 과학적으로 이야기하면 사람이 태어나는 것은 어머니의 신체와 아버지의 유전자에 의한 수정으로 인해 일어나는 자연현상으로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그 과정을 통제할 수 없다. 본인이 스스로 그 태어나는 과정을 통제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거듭나는 것도 당신의 힘으로 안 됩니다. 예수님 거듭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잘 한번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요한복음 3장 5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그럼 중요한 얘기겠죠. 이제부터 진실된 얘기를 듣게 됩니다. 내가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여러분, 오늘은 꼭 3장 5절을 저번 주에 놓치셨던, 잃어버렸던, 기억하지 못했던 3장 5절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께 대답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거듭난 사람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답이 나왔습니다. 물과 성령입니다. 사람이 육의 어머니와 아버지를 통해 태어나는 것처럼 사람은, 정확히는 사람의 영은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물은 교회의 전통적인 해석으로는 물세례입니다. 기독교에서 물세례는 라는 의식을 통해서 죄를 회개합니다. 물세례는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교회의 일원이 됩니다. 세례와 침례에 대한 설명은 제가 오늘 그 1층 주보 있는 곳에 제가 프린트해놨습니다. 앞면은 일본어, 뒷면은 한국어입니다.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물세례 꼭 받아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물세례를 베풀 수 있는 시설이 3층에 있습니다. 할렐루야입니다. 7월에 물세례를 아직까지 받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7월에 물세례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은 성령 세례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우리 순복음 교회는 다른 교단과 달리 어떤 재직을 임명할 때, 어떤 전도사나 목사가 될 때 꼭 물어보는 게 있어요. 꼭 적어야 돼요. 그게 성령 세례입니다. 두 가지를 적어요. 물세례 언제 받으셨습니까? 성령 세례 언제 받으셨습니까? 만약에 성령 세례 언제 받았는지 모르면 그 란을 못 적으면 우리 순복음 교단에선 교역자가 될 수 없습니다. 저도 적었죠. 저는 확실한 경험이 있잖아요. 국민학교 4학년 여름, 겨울. 그걸 적었죠. 물세례도 있고요. 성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성경에서 반드시 암송해야 되는 내용이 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게 요한복음 14장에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단정적으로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있는 요한복음 14장 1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성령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중요한 게 여러분, 성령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제 경험으로 보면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욕 못합니다. 저의 경험상 그렇습니다. 뭘 혼자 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14장 17절, 그는 진리의 영입니다. 그가 어디 계시냐? 당신 안에 계십니다. 당신 속에 계십니다. 그래서 당신의 성격을 컨트롤해 주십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거짓말을 잘하시거나 욕을 잘하신다면 성령이 없다는 증거입니다. 성령은 나를 거룩해 합니다. 성령은 거룩한 영입니다. 절대로 더러운 말 못합니다. 성령은 절대로 음란한 말도 못하게 합니다. 그가 제어하십니다. 내가 만약에 그것을 한다면 성령은 나를 떠나가십니다. 성령은 민감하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6장 8절 공동번역으로 보니까 그분이 오시면 죄와 정의와 심판에 관한 세상의 그릇된 생각을 꾸짖어 바로잡아 주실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성령이 오시면 나의 잘못된 생각부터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잘못된 생각이 계속 드십니까? 부정적인 생각, 남을 저주하는 생각, 폭력적인 생각, 어떤 나쁜, 내가 생각해도 이성적으로 생각해도 나쁜 생각이 계속 드신다면 여러분 성령을 받으셔야 합니다. 성령을 통해 그것을 쫓아내야 합니다. 성령은 당신의 모든 그릇된 생각을 꾸짖어 주십니다. 야단치십니다. 성령은 부드러운 분이시지만 그러나 내가 잘못된 생각을 할 때 꾸짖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으시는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아니 오늘 여러분 성령을 받고 돌아가시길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성령은 가르치시는 티처예요. 16장 9절 공동번역 보니까 그분은 나를 믿지 않는 것이 바로 죄라고 지적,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이 가르치신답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다. 남편을 자녀를 전도하는 가장 빠른 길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제 경험상으로 성령을 받게 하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오고 그 다음에 성령을 받으려 합니다. 아니요. 성령을 먼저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요한복음 16장 9절을 일본어 성경 리빙 바이블의 번역을 이렇게 번역된 まず罪とは私を信じないことです. 죄란 무엇인가? 나를, 즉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다. 성령이 가르쳐 주신대요.
사람은 죄를 느끼고 나서 그 죄를 해결하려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꼭 우리 믿지 않는 남편, 믿지 않는 자녀에게 성령이 오셔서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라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성령은 반드시 지적해 주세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 성령을 기다리라 말씀하셨죠. 사도행전 1장 4절에 보니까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성령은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성령은 구약부터 계셨고 그리고 신약에 두드러지게 활동하셨습니다. 성령이 사람에게 오시면 사도행전 1장 8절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성령을 받으면 새 사람이 되는데 능력까지 받습니다. 이 능력을 받아서 돈 버는 것이 아니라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따라 예수의 증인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했는데 이 권능의 의미는 두나미스입니다. 폭발적인 것입니다. 작은 힘이 아닙니다. 적당한 힘이 아니라 나를 온전히 주장하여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 거룩한 능력입니다. 여러분, 성령은 옵션이 아니라 반드시 저 여러분이 신앙생활 가운데 반드시 받아야 하는, 거듭나기 위해서 반드시 천국 가기 위해서 받아야 하는 여러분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리 순복음은 두 가지를 묻습니다. 물세례를 받으셨습니까? 두 번째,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니고데모가 돌아갔어요. 우리 다 함께 요한복음 3장 22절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사람들이 세례를 받으러 예수님과 그 제자에게 옵니다. 지금까지는 이 세례는 구약부터 있었습니다. 어떤 정결, 그 키움의 의식이었는데요. 신약에 보면 이 물세례를 베풀었던 사람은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등장하시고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가지 않고 예수님에게 왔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섭섭해요. 그래서 26절에 보니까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곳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품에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섭섭해요. 아니, 우리 선생에게 안 오고 다 예수께 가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27절에 보니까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번역이 좀 깔끔하지 못한 것 같아요. 일본어 성경 리빙 바이블의 번역을 보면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요한은 대답하기를 하늘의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각자의 역할을 정해주셨다.
우리가 봉사할 때 어떤 시기와 질투를 일으킬 수 있어요. 여러분 꼭 이 세례 요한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각자의 역할을 하나님이 정해주셨습니다. 각자의 역할을 하나님이 정해주신 거예요. 요한은 대답하기를 하늘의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각자의 역할을 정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섭섭해하지 마시고 안심하며 살아가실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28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장 28절입니다. 시작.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28절도 일본어 성경 리빙 바이블의 번역을 보면 좀 쉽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저의 역할은 누구나 그분에게 갈 수 있도록 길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분명히 말했었습니다. 그분을 위해 길을 마련하기 위해 저는 여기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포지션을 압니다. 당시에 세례 요한의 사정에서 보면 아니 예수와 내가 다를 게 뭐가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인간으로 오셨잖아요. 아니 내가 세례 요한인 내가 예수님과 다를 게 뭐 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세례 요한은 성령을 통해서 자신의 포지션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포지션, 자신의 역할은 그분에게 갈 수 있도록 내가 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30절 그 유명한 말씀이죠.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한국어 성경 공동번역으로 보면요 더 쉬워요. 그분은 더욱 커지시고 나는 작아져야 합니다. 저 여러분, 저도 포함해서 우리가 교회 일을 할 때 나는 작아지고 예수가 크셔야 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커지면 예수가 보이지 않는다면 우리 교회는 희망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 여러분은 세례 요한처럼 작아지시고 우리 예수님만 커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교회에선 예수님만 커져야 합니다. 33절까지 건너뛰고 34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시면, 많은 사람들이 성령이 어떤 제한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성령을 끊임없이 주십니다. 성령을 하나님이 주실 때 한량없이 주신다 하였습니다. 여러분, 한량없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 살아가시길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35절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우리 마지막으로 중요한 내용 36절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들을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나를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다 하였습니다. 영생은 영어로 하면 이터널 라이프죠. AN 노이노치입니다. 죽지 않는 것입니다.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이 다음이요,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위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두렵고 떨리게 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누구 위에 머물러 있나? 지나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는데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 자녀가 성공할 수 있죠. 우리 남편이 돈을 잘 벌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있는 것입니다. 그 부귀영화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겐 영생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예수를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우리 아들 위에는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 아들, 우리 남편 위에는, 우리 남편 위에, 우리 부모 위에 머물러 있는 하나님의 진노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불신앙을 뛰어넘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부모님은 그렇게 기도했던 것 같아요. 우리 가족을 전도했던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뛰어넘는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해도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뛰어넘어야 합니다. 그 이상 하셔야 합니다. 우리 남편을 전도하고 자녀를 전도했는데 잘 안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귀보다 더 강해져야 합니다. 마귀보다 강해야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 그 불순종보다 강한 믿음이어야만 그 불순종을 꺾고 예수를 믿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당신 책임입니다. 저는 이런 꿈을 가끔 꿔요. 제가 언젠가 천국에 가겠죠. 이제 죽어서 천국 갈 때 제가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일본말로 신지떼 욕같다. 그런데 우리 가족 중에 혹시 죽어서 신지레바 욕같다. 내가 믿었어야 되는데, 내가 믿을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Too late. 오소이. 우리가 죽음 후에 우리 모두가, 우리 가족들이 야, 믿길 다행이다. 야, 믿어서 다행이다. 여보 고마워. 나를 믿게 해줘. 엄마 고마워. 나 예수를 증거해 줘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 예수를 전해줘서. 여러분, 우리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복음입니다. 우리 가족, 우리 모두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죽었을 때 신지레바 욕같다. 대화 나크 신지대 욕같다. 내가 믿기를 정말 다행이다. 여러분, 우리가 천국문에서 반드시 이 고백을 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셔서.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가족 구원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길 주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결과는 하나님이 정하신다는 겁니다. 결과는 우리가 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 혹시 그 결과가 좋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있기에 감사하시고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해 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